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중국식 건두부 볶음을 한번 해볼게요.
건두부를 준비해줘요. 일명 포두부. 이게 보면 하얀 가루 있는데 이거는 곰팡이나 이런 게 아니라서 괜찮아. 소금이야. 괜찮아. 먹어봐봐. 그리고 반으로 뚝 자른 다음에 국수가락 마냥 이렇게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이렇게 잘 보고 배워. 이렇게 막 자르지 말고 물을 부어서 불려줄 거예요. 붙어있는 거는 손가락으로 뚝뚝 떼서 불려주셔야 돼요. 마늘 네 개, 고추 두 개, 마늘은 슬라이스, 고추는 어슷썰기, 기름 두 스푼을 쭉 두른 다음 마늘을 노릇노릇하게 익혀줄 거예요. 노릇노릇 잘 익었다. 이제 그때는 고기 육즙을 내줄 거예요. 얼린 고기는 그냥 볶으면 되는데 내는 지금 생고기를 사용해서 생고기는 이렇게 꾹꾹 눌러가면서 볶아야 돼. 잘 봐봐. 아니면은 이게 지들끼리 뭉치갖고 고기만 씹혀서 안 돼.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은 잡내 제거용으로 후춧가루를 좀 뿌려주고, 그러고 나서 이제 매운맛을 내기 위해서 고추를 넣을. 매운맛 좋아하는 사람은 처음부터 볶지 말고 지금 이렇게 마지막에 좀 볶아주면 좋아. 왜냐하면 매운맛 좋아하는 사람들은 처음부터 볶으면 매운맛이 날아가거든. 그러니까 마지막에 볶아줘야 매운맛도 남아있어서 참고해. 불려놨던 건두부를 쭉 짜서 이렇게 볶아줄 거예요. 건두부는 뭐 익힌 거라서 많이 안 볶아도 돼. 적당히 볶은 다음에 간을 해줄 거예요. 이제 굴소스를 넣어주세요. 굴소스는 한 스푼. 나중에 싱겁다. 그때는 나중에 그때 가서 더 넣으면 되지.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짜서 못 먹어. 짜서. 응. 그 다음에 불향을 내줄 거예요. 중국요리 불향 중요하지. 간장 태울 거예요. 한 스푼 태워주세요. 다 탔다 그러면 볶아주면 돼요. 그런 다음 전분물을 준비해주세요. 전분가루 한 스푼, 물 이백 밀리리터 잘 녹인 다음에 쭉 두른 다음 볶아주세요. 한번 딱 끓어오를 때까지 다 볶은 다음에 이제 예쁜 그릇에 담아서 깻가루 솔솔 뿌려가면서 먹어주면 돼요. 끝!